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관예입니다. 오늘은 고무줄을 가지고 이 예쁜 꽃을 만들기로 했어요. 이 꽃을 가방에다 매달고 다니면 이쁘겠죠? 그래서 오늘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먼저 준비물은 요 끼는 거랑 은색 갈고리랑 고무줄과 고리만 있으면 돼요. 자, 먼저 이 끝에 거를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파란색을, 아니 뭐 아무 색이나 괜찮은데 두 가지 색으로 하면 이뻐요. 먼저 이걸 끼워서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안에 거예요. 그래야 두께가 이렇게 살아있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묶어서 이렇게 해줍니다. 하고요. 이걸로 빼줘요. 이렇게. 왜요? 이렇게 되면 안 돼요. 뭐 실수도 할 수 있어요. 하나, 둘, <clears throat> 셋, 넷. 네 번 해주고요. 이렇게. 으쌰. 이까지 해서 잘 안 따면 하나씩 옮겨요. 한두 개씩 옮겨요. 아까처럼 그렇게 되지 말고. 자, 그럼 여기를 잡아서요. 이거를 옮겨줍니다. 옆으로. 그래서 이런 모양이 나오도록. 이렇게 5개를 만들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드디어 5개가 만들어졌는데요. 그래서 이거를요, 전 나뭇잎으로 해서 초록색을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이제 나뭇잎을 만들 거예요. 이거 똑딱핀에 붙여서 이걸 핀으로 한다면 되게 이쁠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여기를 잡고 위로 올려주세요. 이렇게.
전부 다 위로 올려주세요. 위로 올려준 다음에 내려서요. 자, 이제 꽃이 만들어지는 결정의 순간입니다. 이거를 꼬이지 말고 그냥 이렇게 하면 이거를 위로 올려주시면 이제 꽃이 완성된 거예요. 이거를요, 손을 잘 봐줘서 이 사람 모양 같죠? <laughs> 손을 아주 잘 봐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모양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한 번 더 해주시면 진정한 꽃이 나옵니다. 자, 봤지요? 이렇게 꽃 모양이 나와요. 꽃 모양이 나와서 이제 잎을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모양이 흐트러진 거는 다시 이렇게 잡아주면 돼요. 자꾸 여기 사이가 벌어질 수 있으니 계속 이렇게 만져주시고요. 그 다음에 저는 아직 끝나지가 않았어요. <laughs> 됐어요. 이제 끝났어요. 자, 그 다음에 이걸 조심히 빼준 다음에요. 그 다음에 이거를 빠지지 않게 묶어주시고요. 여기다가 걸어줍니다. 이렇게 당겨서 이거를 이렇게 당겨서 딱 당겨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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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렇게 되면 안 돼요. 됐어. 이렇게. 그리고 또 사이가 벌어졌네요. 그러면 이렇게 손을 만져주시면 이게 돼요. 자, 이렇게 해서 꽃 만들기는 완성이에요. 안녕.